자, 개념 확인하기 문제 볼게요. 자, 일 번. 오른쪽 그림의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C가 삼십육 도고 비씨가 십일일 때 Y 빼기 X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왔네. 음, 자. 자, sin 삼십육이 뭘까요? sin 삼십육. sin 삼십육 도는, 자, 요 삼각형에서 뭐분의 뭐야? 십일분의 X겠지. 십일분의 X. 그러니까 X는 뭐겠어? 십일하고 sin 삼십육 도하고 곱해준 놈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십일하고 sin 삼십육을 곱하면 되는데 sin 삼십육이 영 점 오구라고 나왔대요. 그러니까 십일 곱하기 영 점 오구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십일하고 오십구하고 곱하면 얼마야? 오십구하고 십일하고 곱하면 어, 육백사십구가 되겠네요. 육백사십구. 음, 그죠? 어, 그러면 여기 점 있으니까 점 두 칸. 그래서 육 점 사구. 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x값이 되는 거예요. x값. 이렇게. 자, 다음에 y는 어떻게 돼? y는 코사인에 대한 얘기겠네. 코사인 삼십육이, 어, 코사인 삼십육이, 코사인 삼십육 도가 십일분의 y지? 음. 그러니까 y는 뭐겠어요? y는 십일 곱하기 코사인 삼십육 도 이렇게 들어가겠네? 코사인 삼십육이 얼마야? 영 점 팔일이잖아. 영 점 팔일. 문제 나와 있죠? 영 점 팔일로 계산을 하래요. 그럼 십일 곱하기 영 점 팔일 이렇게 들어가시면 얘는 얼마야? 십일하고 팔십일하고 곱하면 팔백구십일이 나오겠네요. 팔백구십일. 그럼 얘는 여기 점 찍어주고 어, 얘가 y가 되는 거지. y는 팔 점 구일. 음, 됐죠? 어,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건 y에서 x를 뺀 게 뭐냐라고 물어봤지? 어, 그럼 팔 점 구일에서 팔 점 구일에서 육 점 사구를 빼주시면, 육 점 사구를 빼주시면 얼마예요? 이 점 사이. 이런 정도로 나온다 라는 얘기겠네요. 음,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 지워야지. 지워야지. 얘들아, 이거 얼마니? 이거 요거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삼천사백이십오 곱하기 십일 이렇게 들어갔으면, 자, 십일 단, 십일 단, 십일 단이야. 십일 단. 음. 맨 앞에 삼 써주시고 맨 뒤에 오 써주시고 가운데 요거 더해서 써주고 요거 더해서 써주고 요거 더해서 써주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됐지? 뭐 삼천오백이십오 해볼까? 삼천오백, 삼천오백사십 곱하기 삼천오백사십이, 삼천오백, 뭐 칠십이 해볼까? 칠십이? 이렇게? 음. 자, 십일 곱했대요. 자, 얼마 써? 삼하고 이 맨 앞에, 맨 뒤에 써주시고, 두 개 더하면 얼마? 팔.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십이지. 그러니까 얘가 구, 이 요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얘랑 얘랑 더하면 구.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 십일 단 하는 방법이에요. 뭐 간단하게 하고 또 넘어갑시다. 음, 좋아요. 자, 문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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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가 사래요. 여기가 팔이래요. 여기가 육십 도래요. 에이비씨래요. 에이씨의 길이를 물어봤대요. 자, 에이씨의 길이를 물어봤대요. 어, 에이씨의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뭘까? 따져볼까? 어떻게 해? 수선의 발 내려줘. 어, 어? 요 H라고 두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사 곱하기 sin 육십 도 요렇게 되겠죠? 그죠? 그 sin 육십 도 얼마야? sin 육십 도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 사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들어간 거니까 얘는 얼마겠어요? 이 루트 삼이겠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 루트 삼인 거야. 이렇게. 자, 비에이치의 길이는 비에이치의 길이는 비에이치의 길이는 뭐예요? 비에이치의 길이는 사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이렇게 들어가겠죠? 어, 도를 자꾸 빼먹네. 어, 그러면 코사인 육십 도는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사 곱하기 이분의 일 땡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약분시켜주시면 얼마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가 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당연히 육이 되겠죠? 피타고라스 이용하시면 에이씨의 길이가 나오겠죠? 에이씨의 제곱은 이 루트 삼의 제곱 곱하기 얼마? 아, 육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거고요. 얘는 십이일 거고요. 아, 곱하기 아니지, 더하기지? 어, 미쳤나봐. 플러스 육십육에 삼십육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얘는 사십팔이 될 거예요. 에이씨의 길이는, 에이씨의 길이는 뭐가 될까? 루트 사십팔이 되겠지. 사십팔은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어, 사 루트 삼 요런 정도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되셨죠? 됐습니다.